지금 비트코인이 마운트곡스 사태로 대폭락을 보여주고 있죠. 모든 사람들이 시장을 떠나갈 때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를 준비해야 됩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을 왜 지금부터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 마운트곡스 사태를 더불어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호재, 악재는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 마운트곡스 때문에 대폭락이 나오고 비트코인이 암흑기가 시작되고 비트코인은 앞으로 상승 못 보여줄 거다, 이런 얘기들이 너무나 많죠. 하지만 저는 정반대의 의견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왜 그렇게 바라보냐면 최근에 2024년도 호재가 어떤 게 있었죠? 자, 첫 번째로 반감기 이슈가 있었죠. 처음에 반감기 이슈가 있기 전에도 폭락이 나왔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자, 제가 말씀드리지만 바로 폭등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개미들의 물량을 체크하고 올리게 되면서 개미들이 못 따라붙을 때 그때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었죠? 금리 인하는 아직 진행되지 않았지만 동결 상태에서 9월 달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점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현물 ETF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9월 달이기 때문에 아직 미래의 일이죠. 자, 그러면 반감기와 현물 ETF는 지금 승인이 난 상태인데, 자, 비트코인 그럼 왜 하락분을 보여주냐? 바로 호재가 많기 때문에 하락을 보여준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반감기랑 현물 ETF 이슈 때문에 1억까지 돌파했는데 지금 보내서 강력한 상승을 또 보여준다? 이렇게 상승 많이 한 걸 보고 개미들이 엄청 달라붙었는데 여기서 상승까지 시켜주면은 우리들이 엄청난 손해를 보겠죠. 자, 그래서 지금 세력 패턴이 어때요? 자, 비트코인은 폭등을 보여주면서 1억까지 돌파했지만 알트코인들은 어땠어요? 대부분 다 폭락을 보여줬거나 약간 반등시켜놓고 다시 한번 더 대폭락시키는 패턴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이 많이 떠나간 만큼 지금부터 개인들의 물량을 테스트하면서 곧 올릴 준비를 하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기사를 찾아보다가 저랑 비슷한 의견을 가진 기사가 어떤 게 있나 찾아보니까 53K가 저점 가능성이 있다. 5가지의 강세장 근거를 이렇게 기사화 시켰는데 저도 이따가 차트 가서 말씀드릴 거지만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분을 이어올 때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매도 물량 비트코인이 끝났다고 외칠 때 저는 절대로 아니다. 오히려 55K 부분부터 우리가 1차 매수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53K까지 3차 매수까지 들어와서 지금 정말 큰 수익 보셨죠. 카톡방 들어와 있는 분들은 어떤 말인지 알 거예요. 자, 제가 55K부터 왜 진입해야 되는지, 53K를 왜 최종 마지막으로 잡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잡아드렸어요. 왜냐면 저점 56K 부분을 한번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개미들의 패닉 셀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폭등을 시킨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완벽하게 지금 맞아 떨어져서 56K 부분 있죠, 현재.
잠시만 저한테 30초만 시간 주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못해도 100만원에서 500만원 벌 수 있다. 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6696-5083으로 숫자 4번 보내시면은 제가 정보 공유만 해서 베이비 도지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 모든 알트코인들 세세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1년 만에 20억까지 벌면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궁금하시죠? 근데 못 믿는 분들 정말로 많잖아요. 제가 모든 매매일지 공유하고 제가 라이브로 인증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100억 버실 분들 지금 바로 돌아주시고요. 제가 20억까지 벌면서 실제로 사용했던 모든 매매법 꿀팁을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할 예정이니까 이 PPT 받고 싶은 분들 4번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 모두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정리했으니까 지금 하락 패턴을 이어갈 때 우리가 지금부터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제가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매수해서 못해도 100만원에서 500만원 벌 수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 100% 무료로 드릴 거니까 숫자 4번만 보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근거로 어떻게 있냐? 제가 말씀드린 9월달 FOMC에서 이렇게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호재 이슈가 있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상승하고 다시 한 번 더 9월 전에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이렇게 호재 이슈가 있을 때는 바로 반등을 보이지 않고 약간 반등 후에 폭락시키는 관점. 왜냐면 개미들 물량 태우고 페니살 시키는 이 패턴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호재 이슈만을 따라가면 안 된다. 분명 말씀드린 거예요. 자, 두 번째 근거는 최근에 마운트 곡스 사태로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은 하락분을 보여줬는데 제가 고유들 지갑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복귀하게 되면서 물량들이 지금 쌓이고 있는 상태고, 자, 그러면 또 어떤 호재가 있죠? 이더리움 현물 ETF가 7월 2일에서 21일로 밀렸죠. 자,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떠올려 보면은 바로 반등을 보지 않고 약간 주춤하고 하락 패턴을 보이다가 폭등했죠. 그럴 때 우리가 이더리움도 지금부터 매수를 준비해야 되고요. 오늘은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지만 제가 올려드리는 이더리움 영상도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부터 다섯 번째 라인인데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미국 통화 공급이 확대 재개되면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채굴을 진행하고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보는 거고요. 그리고 채굴자가 항복하고 비트코인 가격 저점 시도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지금 불에서 더 큰 하락이 나오게 되면 채굴자들이 엄청 강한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인부터는 고래들이 끌어올릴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강세 divergence가 떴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제가 차트로 가서 더욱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봉 단위에서 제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이 저점 라인을 깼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우리가 1차 매수를 준비해야 된다. 왜냐면 이렇게 뛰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는 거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계단식 폭락을 보여주고 개미 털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왜냐면 오히려 그 패턴이 아니었다면 이 전저점 라인에서 오히려 반등을 보여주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더 태웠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번 깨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는 거는 지금 호재가 많은 상황에 개미들의 물량이 너무나 많이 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모두 패닉 시킬 각오로 하락했다. 저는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 패턴이 나오고 약간의 도지 캔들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제가 여기서 주봉 마감이 이번 주에 양봉으로 마무리해야 된다라면은 그때부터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분석 도와드렸잖아요. 하지만 지금부터 그러면 전고 라인까지 돌파할 수 있냐? 그거는 아직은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더 56K의 지지를 받고 한번 이런 패턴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이렇게 테스트하고 다시 한번 더 하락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반등시킨다는 건 누구나 호재 이슈가 있고 제가 말씀드린 금리 인하부터 이더리움 현물 ETF 지금 호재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을 크게 보여주기보다는 약간의 반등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개미를 물량 떠나갔을 때 그때 폭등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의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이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잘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의 패턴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저 차프로 믿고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숫자 4번 볼에서 꼭 들어오시고요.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로 안 합니다. 100% 무료로 공개니까 저랑 같이 무료로 제가 100억 벌 때까지 같이 함께 하실 분들 꼭 들어와 주시고요. 제가 20억까지 벌었다라고 하는데 못 믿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라이브로도 인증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시면은 제가 실제로 100만 원 할 때부터 20억까지 수익됐던 모든 매매지를 여러분들 공개해 드릴 거예요. 제가 20억부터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왔잖아요. 제가 지금 29억까지 달성했는데요. 또 20억에서 29억까지 어떻게 달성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모두 투명하게 공개할 거니까 저 차프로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꼭 숫자 4번 볼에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